예, 여러분 그 부추라고 있지 않습니까? 뭐 상추, 부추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요리할 때 쓰는 그 식물 있잖아요. 먹는 부추전도 해먹고 부추김치도 해먹고 하는 거. 근데 제가 얼마 전에 그 남의 가정에 커튼 봉도 달고 뭐 수리할 게 좀 있어가지고 갔다 왔어요. 제가 그런 일을 한 번씩 합니다. 그 일반적으로 그냥 그 나사, 일반 나사를 박을 수 있는 데는 그래도 여성분들이 그렇게 하기 어렵죠. 그런데 콘크리트에다가 그것을 박아야 할 경우에 잘 못하시거든요. 여성분도 그렇고 남성분들도 그게 칼블럭이라고 그런 걸 하나 박아가지고 플라스틱이죠. 그 위에다가 나사를 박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콘크리트에다가 구멍을 뚫어야 되니까 여성분들이 잘 못하세요. 남자분들도 또 그런 거에 취미가 없으신 분들은 못하시기도 하시고, 물론 철물점에 그 사람을 불러가지고 출장비 얼마 드리고 해도 돼요. 해도 되는데 또 뭐 낯선 남자분을 이렇게 집에다가 그 일 시키기를 꺼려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나이 많으신 분들 중에서 또 그런 걸 모르시기도 하고 또 뭐 비용 문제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제가 한번 갔다 왔었어요. 갔다 와서 그 뭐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그런 것이 공구도 챙겨가야 되고 거리도 또 가깝지 않으면 차를 몰고 가야 되고 그렇게 해서 일을 보고 오는데, 그래서 하고 나니까 이랬다고 그 뭐 돈을 줄 형편은 또 어려울 수도 있고 이럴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 부추를 주는 거예요. 부추를 시골에서 캤다고 해가지고 부추를 주는데 그 부추가 그 좀 된 거예요. 보니까 신문지에 싸서 둔 건데 뭐 얼마나 돼야 그렇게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부추하고 몇 가지를 또 주시는 거예요. 그 먹으라고, 요리해서 먹으라고. 근데 전을 부쳐 먹어도 되고, 그런데 집에 사다 둔 밀가루도 없고 해가지고 그것을 이제 어떻게 할까 하고 이제 냉장고에 하루 정도 넣어놨다가 아직 그 부추가 개리지도 않은 거예요. 그냥 바로 시골에서 그 캐온 거죠. 잘라가지고. 참 부추가 신기하더라고요. 제가 그것을 그 부추를 개려가지고, 그러니까 부추를 캐가지고 좀 된 것 같아요, 시간이. 그래 이제 부추를 개려가지고 그 씻었거든요. 씻어가지고 그러니까 물이 조금 졌잖아요. 부추가 풀이 다 죽어가 있던 건데, 그렇다고 이게 심겨져 있는 것도 아닌데 물이 가서 제가 씻어가지고 물을 좀 빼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부추가 또 생생해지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 잎이 다시 살아나가지고 탄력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 내가 신기하다. 부추가 이렇게 다 풀이 죽어 있었는데 물만 가니까 물에 씻어가지고, 물론 이제 온도 때문에 또 그 영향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된 거예요. 야, 참 너무 신기하다. 부추가 이렇게 살아나는 것처럼 그럴 수도 있는가 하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부추를 갖다가 제가 어떻게 해서 먹었냐면은, 여러분 라면 있지 않습니까? 저도 이제 라면을 좀 여러 종류로 해가지고 가져다 주신 게 있어가지고, 제가 사진 않았는데 그 라면을 제가 먹기 편하니까 손이 쉽지 않습니까? 라면이라는 게. 그래서 라면을 먹을 때가 있는데, 이제 라면만 먹으면 속도 불편할 수도 있고 건강에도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 다른 야채를 섞어가지고 많이 먹습니다. 상추가 있다 이러면은 거기서도 참 상추도 주셨네. 그 상추가 있다 이러면은 상추를 썰어가지고 씻어가지고 제 먹기 좋게 뭐 한 5cm나 뭐 7cm나 이렇게 좀 잘라가지고 그 밑에다가 그릇에다가 깔아둬요. 그릇을 좀 크게 해가지고 거기다가 라면 한 개 끓여가지고 그 위에다가 얹을 수 있도록. 그러면 상추가 약간 데친 것처럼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라면하고 상추하고 같이 먹기도 하고, 또 부추를 이렇게 썰어서 깔아두면 부추하고 라면하고 같이 먹으면은 부추가 좀 숨이 죽거든요. 데친 효과 비슷하게 나는 거죠. 부추가 빨리 숨이 죽지 않습니까? 라면을 끓일 때 혹은 라면 끓이고 나서 부추를 위에다가 올려가지고 먹어도 상관이 없겠죠. 상관이 없는데 저는 그렇게 먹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라면 아래에다가 가진 야채가 있으면은 야채를 깔아두고 그 위에다가 라면을 다 올리면은 약간 이렇게 야채가 먹기가 편하게 돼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먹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대파 같은 경우에는 좀 세니까 아무래도 끓일 때 좀 먼저 넣든지 해서 라면 끓일 때 그렇게 넣어야 되잖아요. 좀 이야기가 그렇지만은 제가 부추를 보면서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참 저렇게 식물이 물만 가면 저렇듯이 참 우리 영혼도 우리가 기도 속에서 우리 영혼이 성령에 딱 적셔지면 우리 영혼이 살아나는 거예요. 생생하게 시들시들 하다가도 힘이 없다가도 또 혹은 낙심이 되다가도 국가를 위해서 또 걱정을 하다가도 또 기도하다가 또 소망을 보면, 아, 하나님 이래서 이 나라를 주님께서 그래도 이끌어 가신다. 이런 하나님의 손길을 생각을 하면 이렇게 국가에 대한 낭망이 소망으로 바뀌고 실망이 희망으로 바뀌는 그런 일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식이라는 게 여러분 참 대단하죠. 음식이라는 게 사람이 라면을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 놨지만은 뭔가 몸하고는 딱 맞지 않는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 몸에 하나님께서 이 식물들을 먹고 과일을 먹고 이렇게 하도록 딱 맞춤형으로 맞춰둔 거예요. 우리 눈하고 빛하고 만물 보는 거 이것도 우리가 즐겁도록 빛을 만들어 가지고 또 세상을 볼 수 있도록 하시고, 귀가 있으니까 이 귀에 맞춰 가지고 물 흐르는 소리라든지 바람 소리라든지 아름다운 소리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세상에 새소리도 마찬가지고 사람들의 말소리도 얼마나 듣기 좋은 또 말소리들도 많이 있습니까? 음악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우리 귀가 즐겁도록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만들어 두신 거단 말이에요. 또 냄새 맡는 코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향기를 또 맡을 수 있도록, 그 봄꽃이 또 얼마나 냄새가 좋습니까? 음식 냄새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래서 이 향기를 맡을 수 있도록, 물론 향기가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고, 눈에 보는 것도 눈에 보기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고, 원래는 그렇지 않지만은 이제 선악의 세상이 되어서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지만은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에는 이 모든 세상의 것이 다 선악이거든요. 선악으로 다 구분이 되는 거예요. 선이 남아있다고 해도 이 선으로 인간이 스스로 구원할 수는 없는 그런 한계치가 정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과 악으로 계속 우리가 원래 하나님께서 보기 좋은 것만 만들어 두셨지만 사람이 손을 대고 죄가 역사를 해서 말이죠. 영향을 행사해서 좋은 것과 안 좋은 것이 구분이 되는 거예요. 다 죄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 입에 먹는 것도 그렇잖아요. 얼마나 하나님께서 맛있는 것을 이렇게 많이 만들어 두셨어요. 과일도 마찬가지고 식물들도 마찬가지겠고, 원래는 과일이나 식물이나 이렇게 먹도록 주님께서 만들어 두셨지만 노아 홍수 이후에는 물고기도 잡아먹고 또 환경이 바뀌고 이렇게 하니까 또 천년을 사는 것도 아니니까 그 이후에는 먹을 동물, 먹지 못할 동물 이렇게 나눠두지 않습니까? 원래 식물만 먹도록 초식을 하도록 사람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드셨지만 또 거기에 환경에 맞추어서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허락을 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라면 같은 경우도 그런 거예요. 라면도 이렇게 먹어보면 야채나 이런 거하고 많이 먹어야 그 속이 편하고 그래요. 라면만 딱 먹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원래 인간이 손을 안 대고 인간이 손을 적게 된 거 있잖아요. 적게 된 것일수록 우리 몸하고 딱 맞아요. 인간이 자꾸만 여러 가지로 가미해가지고 섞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맛은 있는데 뭔가 이 몸하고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맛도 좋고 몸하고도 맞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는 다 그렇지 않습니까? 다 좋도록, 보시기에 좋도록 맞추어 가지고 이렇게 만드셨는데 인간이 손을 댄 것들은 조금 조금씩 먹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렇다고 오래 사는 것도 아니고 사람의 생명이라는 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이고, 그렇지만은 기본적으로 원리가 그렇다 하는 말씀을 제가 드려봅니다. 뭐 부추하고 라면 가지고 제가 별 말씀을 다 드리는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느냐 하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예, 라면 드실 때 그 야채라든지 이런 거 많이 함께 드셨으면 그렇잖아요. 우리가 전에도 말씀드렸나 모르겠는데 파송송 계란탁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라면은 또 영양가가 좀 부족하니까 계란을 넣고, 또 소화를 잘 시키려면 또 파가 또 독성을 좀 빼는 그런 역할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은 또 파를 좀 넣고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좋겠죠. 야채를 뭐 더 많이 먹을 수 있으면은 좋고, 저처럼 부추를 좀 썰어 가지고 그릇에다가 깔아 가지고 라면 먹는 그릇 있잖아요. 그릇에 깔고, 그래서 라면을 끓이고 나서 그 위에다가 라면을 딱 올려서 부추랑 같이 먹어도, 부추 많이 먹으면 좋지 않습니까? 부추가 너무 또 라면을 끓일 때 같이 넣어버리면은 또 불이 죽어버리니까 라면 다 끓이고 나서 그 위에다가 라면 그릇에다가 부추를 넣어도 되고, 또 저처럼 그렇게 해도 되고, 그렇게 먹으면은 조금 속이 여러분 편안합니다. 그렇게 한다고 오래 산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먹고 나서 그냥 그 순간에는 좀 편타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까지 할까요? 아멘.